다우니 실내건조 플러스 초고농축 섬유유연제 프레시클린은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. 특히 요즘처럼 비 오는 날이나 겨울철에 실내에서 빨래를 말릴 때 그 진가를 발휘하더라고요. 많은 분들이 칭찬하는 이유는 우선 향이 정말 산뜻하고 깨끗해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. 프레시 클린이라는 이름 그대로 상쾌한 향이 오래 지속되어서 빨래를 입을 때마다 신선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또한 이 제품은 실내 건조에 특화되어 있어 눅눅한 냄새 걱정이 없습니다. 수건이나 운동복 같은 소재에서도 냄새가 거의 나지 않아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고농축 포뮬러 덕분에 소량만 사용해도 효과가 뛰어나 경제적이며 옷감이 부드럽게 유지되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패키지도 사용하기 편리하게 디자인되어 있어 세탁기 옆에 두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가격대가 조금 높은 편이라 예산이 있는 분들께는 고민거리가 될 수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충분히 느껴지는 제품이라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. 결론적으로 다우니 실내건조 플러스는 실내에서 자주 빨래를 말리는 가정에 꼭 추천하고 싶은 필수 아이템입니다. 부드러운 향과 효과적인 성능으로 매일매일의 세탁 생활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